Let it go, can't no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.
안녕하세요, 마술사 김치입니다. 오늘은 추억의 카드 마술을 찍어보겠습니다. 마술사들이 즐겨 사용하는 패키트릭 중 하나입니다. 제가 10장의 카드를 준비하였습니다. 살짝 섞어주겠습니다. 보시다시피 특별한 카드는 아닙니다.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은 저 혼자니까 제가 임의의 카드 한 장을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는 구스페이드군요. 보통 마술사들이 사용하는 카드는 bicycle 카드고요. 빨간색과 파란색 두 종류입니다. 뒷면을 보시면 빨간색 카드 전혀 이상이 없는 카드네요. 이 10장의 카드 중 당신이 지금 제가 선택한 임의의 카드만 파란색이라면 신기하죠?